오늘도 찾아온 무료배포입니다. 주요주에서 12월 25일 23시까지 Caveblazers를 무료배포 중입니다. 그래서 플레이 영상을 딱 보니까 도트로 만들어진 스펠렁키 같더라고요. 수많은 위협이 가득한 던전에서 몬스터들이 공격도 해오고 함정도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우리는 쉽게 죽지만 계속해서 도전해 나가는 재미, 새로운 아이템 얻어가는 재미, 던전을 뚫고 나가는 재미, 이거 완전 도트 버전의 스펠렁키네요. 이런 거는 이제 받아놔야겠죠? 꿀잼 같습니다. 다만 어려워 보입니다. 스펠렁키도 이제 죽는 게 컨텐츠죠. 근데 요것도 그래 보이네요. 도트 버전의 스펠렁키 Caveblazers가 지금 받아놓으면 무료. 에픽스토어에서 매일 무료게임 하나씩 나오죠. 오늘은 art of Rally입니다. 이 게임 좋네요. 아름다운 그래픽에서 드리프트를 타고 도로를 질주하는 이 느낌, 관객들이 도로 주변에서 막 웅성웅성 구경하는 이 맛까지, 일단 그래픽이 깔끔하니 이쁩니다. 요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궁금한 점, 이 관중들이 너무 깐족됩니다. <laughs> 막 도로 막 침범해가지고 너무 깐족된다. 그래서 안 치이나? 이것 때문에라도 지금 설치해서 한번 박아봐야겠어요. <laughs> 한번 깔아가지고 한번 관중들 박아봐야겠다. 궁금해서 못 참겠다. 그래서 깔끔하고 이쁜 그래픽의 Art of Rally가 지금 받아놓으면 무료. 여기까지 오늘의 무료배포 게임 두 개를 만나봤습니다. 현재 에픽스토어에서는 매일 하나씩 무료 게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내일도 나온다는 얘기죠. 꼭 놓치지 말고 찾아오셔야겠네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